두 번째 게임은 설탕 뽑기입니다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티상입니다. <laughs> 아, 웃겨. 자, 오늘은요 진짜 다티상 채널 처음으로 쿡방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달고나를 만들 건데요. 최근에 그 오징어 게임이 되게 핫했잖아요. 달고나 게임이 되게 핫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요걸로 해서 여기 다트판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뭐 조그맣게 만들어서는 그냥 성에 안 찰 것 같아서 그냥 여기 설탕 보이죠? <laughs> 이만큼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혹시라도 방 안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라 좀 열기라든지 뭐 가스라든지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기 창문을 열어놓고 하고 있거든요. 혹시라도 여기 밖에 잡음이 들어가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래요. 자, 여기 설탕 이게 한 1.3kg 정도 돼요. 이거를 여기다가, 오, 난 몰라. 시작됐어 이제. 요거 이제 계속 저어주면 돼요. 이게 불 조절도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. 혹시라도 이제 잘못해서 넘치거나 이러면은 집에서 <laughs> 쫓겨나야 될지도 몰라요. 달고나 옛날에는 뽑기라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 이제 슬슬 이제 좀 꾸덕꾸덕해지기 시작했어요. 설탕 1kg 녹이기가 진짜 힘들구나. 이제 거의 갈색으로 변한대요. 녹다 보면. 좋아. 거의 녹았어. 나는 한 번에 성공했으면 좋겠다. 자, 요런 비주얼 나왔습니다. 요런 비주얼. 여기다가 소다. 그러니까 빨리 줘야 돼. 빨리 빨리 저어줘야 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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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잘 되고 있는 거 같지? 불 끄고. 나. 오. 오. 자, 이거를 눌러야 돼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요게 냄비 뚜껑이거든요. 이걸로 여기다가 이렇게 눌러버립니다. 이렇게.
불은 표시해야지. 여기가 불이야. 여기가 불이고 <laughs> 나 모르겠다. <laughs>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좀 부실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이제 다트를 한번 던져서 다트판이 진짜 꼽히는지 한번 봅시다. 저기다가 걸쳐 가지고 한번 다트를 던져보자고요. 대박이야. <laughs> 원래 더 컸었는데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잘랐어요. 이 위에는 무서워. 여기 위에는 좀 덜 눌렸나 봐. 이 위에는 그냥 남겨두고 밑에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었거든요. 여기다 이제 던져 볼 겁니다. 막 와장창 되는 거 아니겠지? 혹시라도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여기 밑에 이렇게 제가 <laughs> 이렇게 떨어질 거 대비해서, 왜냐면 이것은 완전 설탕 덩어리라서 이거 떨어지면 이제 다 바닥이랑 다 난리 난단 말이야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팅 해놨어요. 자, 여기다가 이제 던져 봅시다. 자, 저기 있는 불 한번 노려서 한번 던져 볼게요. <laughs> 잘 던져. 별일 없겠지? 자, 별일 없을 거야. <laughs> 어떡하지? 다시 던져볼게요. 오! 오! 자, 또 던져볼게요. 오! 불 들었어.
네, 여기까지. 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맛있다. 제가 오늘 달고나 만들어서 이렇게 다트판에다가 던져봤는데 아마 이런 시도를 한 거는 전 세계에서 저뿐이지 않을까. 앞으로 나오는 영상들도 많이 봐주시고요. 구독 아직 누르지 않은 분들이 계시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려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맛있어.